반갑습니다. 강남선비입니다. 신풍제약, 신일제약 결국 여기서 반등한다 합니다. 지금 이 가격에서 반등한다는 게 아니고서요. 어떤 가격에서 반등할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구독, 좋아요 먼저 눌러주세요. 다음 추천주 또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난주 추천주 리뷰부터 할게요. 유튜브에서 한미약품 알려드렸죠. 한미약품 같은 경우 어떤 가격에서 추천드렸는데 여러분들 수익 구간에 오셨을 겁니다. 수익 축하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씨젠이 아니죠. 여기. 죄송합니다. 신풍제약, 신일제약 주가 분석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씨젠도 그렇고 파미셀도 그렇고 사실 급등주 어떤 가격에서 딱 튕긴다 이런 얘기로 굉장히 화제를 모으지 않았습니까? 기존 유튜브 영상 여러분들 열심히 봐주시면 기술적 분석으로도 굉장히 좋은 가격을 낼 수 있다 이렇게 알게 되실 거고요. 제가 이제 기술적 분석뿐만 아니고 저는 이제 재무적 분석하고 믹스하고 플러스 테마까지 이렇게 설명을 드리니까요. 좀 자세히 봐주세요. 일단 먼저 한미약품 유튜브에 추천드렸었는데요. 한미약품 어떻게 되는지 한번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한미약품 같은 경우 제가 죄송합니다. <laughs> 한미약품 같은 경우는 이날 여기서 이 가격에 사지 말고 이 가격에 사라. 유튜브에 안내해드린 바 있어요. 그쵸? 그래서 이 가격에 사신 분들은 이게 이제 지금 시간외로도 많이 좋아요. 그래서 시간외로도 지금 27만원 가까이 됐습니다. 그러면 사신 분들은 사실은 여기서 보면은 이제 한 4% 5%로 시작하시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제가 사실은 여러분들께 꼭 드리고 싶은 얘기는 유튜브에 추천했으면 저는 VIP방에도 추천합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7월 30일 한미약품 같은 경우 25만 5천원에서 25만 8천원. 그러니까 25만 8천원에 추천했어요. 25만 8천원. 그래서 이 가격에 추천해서 지금, 그쵸? 이런 식으로 수익이 난다. 제 VIP방에도 이렇게 해드렸다는 부분 안내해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신풍제약 같은 경우 좀 안내를 해드릴게요. 신풍제약 같은 경우 일단 여러분들 이제 제가 보니까 신풍제약으로 주식을 물리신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항상 똑같아요. 항상. 그러니까 어떤 종목이 막 더 간다 더 간다 생각했는데 이게 빨리 꺾이면은 막 이거 대응 못하고 막 돈 많이 잃고 막 이런 분들이 많으신데요. 제가 꼭 드리고 싶은 얘기는요. 과거에 이제 신라젠도 그렇고요. 신라젠 같은 경우도 사실 엄청 매번 똑같습니다. 이제 신라젠 같은 경우도 이런 가격이 됐을 때 제가 항상 그래요. 이 기업이 실적이 있냐 없냐, 첫 번째. 실적이 없다면 모멘텀이 뭐냐, 두 번째. 그 모멘텀이 과연 확실성이 있느냐, 세 번째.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확실성이 있다면 이게 더 갈 수 있다. 그거는 사실은 만약에 신라젠이 제가 이제 이거는 제가 이 분야에 일하는 어떤 분에게도, 어떤 후배에게도 했던 말인데, 신라젠 만약에 어떤 약을 개발했는데 그 약을 먹으면 노화가 줄어들어. 뭔가 안티에이징이 돼. 그것도 획기적으로 그 약을 먹을 때마다 한 두 달짜리 안티에이징이 돼. 그러면 이 약을 먹을 수밖에 없는 어떤 이 회사만의 제품이 있고, 그게 우리 지금 4천만 인구 중에 어쩔 수 없이 먹게 되는 한 1,500만 막 이렇게 막 급격히 증가하는 어떤 약이 있어. 그러면 이 주식은 더 갈 수 있는데요. 근데 그런 약이 개발된 것도 아니고 적자 기업이고. 그러면 이런 것들이 제가 당시에 이거 공공연하게 2만 원 밑으로 내려간다 얘기해 드렸는데 진짜 2만 원 밑으로 내려간다. 참고로 이럴 때 이런 주식을 사지 않고, 저는 참고로 이제 에코마케팅 같은 걸 9,000원에서 추천, 8,000원에서 추천드렸는데요. 이건 뭐 다 아는 얘기입니다. 사실 9,000원, 8,000원. 그래서 이런 가격, 에코마케팅 이런 가격, 그렇죠? 이런 가격에서 사놓으면은 이런 기업은 매우 훌륭하니까 영업이익도 매우 훌륭하고 어떤 매출 성장률이 뛰어나고 막 이러면 매출이 막 2배씩 늘어나고 이러면은 이런 걸 사놓으면은 이런 거는 굉장히 크게 급등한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상식적인 투자를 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꼭 드리고 싶은 얘기는 한미약품도 사실은 뭐 기업이 그렇게 나쁘진 않다. 근데 이제 다만 2분기 실적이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다. 왜냐하면 106억. 왜냐면 뭐냐면 200억, 230억, 뭐 250억 뭐 이렇게 만들던 회사가 106억을 냈어요. 그러니까 살짝 침체예요. 근데 다만 거래가 힘이 굉장히 크게 실렸고, 저는 사실 여러 가지를 보기보다 거래적인 측면과 가격적인 측면과 재무적인 측면에서 이 주식을 사야 되는 어떤 합리적인 선택 그게 있느냐, 근거가 있느냐, 그랬을 때 이 주식을 딱 좋은 가격에 추천드리고 딱 사게끔 하는 그거에 제가 많은 메리트를 갖고 있다, 여러분들께. 그러면 신풍제약 같은 경우 사실은 지금 보시면 포인트가 6만원 밑에서 지지를 하고 이만큼 올라왔다는 거예요. 지금 단순간에 이만큼 반등을 줬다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은 이건 과연 어떻게 될 거냐? 이거 굉장히 안 좋은 그림을 만들고 있죠. 그렇죠? 그러면 이걸 심플하게 생각하세요. 심플하게. 3일 하락 나오고 이틀 반등 줬죠. 그러면 3일 여기서 또 하락 나오거나 이틀째 여기서 지지 나오고 반등 줄 가능성도 있어요. 근데 이제 이렇게 보셔야 돼요. 보통 주가라는 게 이런 식으로 오르고 횡보했다가 부동산 가격도 그래요. 부동산도 제가 개인적으로 어떤 마을을 얘기해 드리는 건 좀 곤란하고, 용인의 어떤 지역 아파트를 좀 보고 있었는데요. 그 아파트가 이렇게 횡보 구간을 긋고 있었어요. 꽤 몇 년간. 그렇게 크게 오르지도 않은 상태에서.
그거를 굉장히 깊이 있게 보고 있었는데 그 아파트가 아주 좋은 위치입니다. 나름 좋은 위치예요. 근데 그 아파트가 대단지기도 하고 그러니까 막 휙 올라가는 거예요. 휙 순식간에 올라가. 그러니까 제가 부동산 얘기를 드리는 게 아니고 모든 자산의 기술적 상황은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게 다 많이 오른 것 같다. 그러면 여기서 안 사면 되고 이만큼 올랐을 때 아, 못 먹었네 아쉬워하면은 그건 아마추어입니다. 이렇게 올라갈 주식들을 또 다른 걸 사면 돼요. 그래서 내릴 때도 주식이라는 게 여기서 이렇게 되었다가 이렇게 반등 줬다가 또 이렇게 내려요. 그러면 이 주식을 심플하게 어떻게 보셔야 하느냐, 5만원 전후에서 반등 줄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셔야 돼요. 그래서 신일제약 같은 게 이제 조금 더 어떤 데이터적 가치가 있는 건 사실이에요. 예를 들어 이 주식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서 공지를 끝냈잖아요. 근데 이제 이게 좀 약하잖아요. 그리고 첫 번째 상한가가 굉장히 중요한 위치거든요. 그래서 이게 사실은 여기 이 지점 28,000원 전후에서 지지를 하고 이만큼 반등을 줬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중요한 어떤 가치가 있어요. 기술적 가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만큼은 반등 줬고, 그 다음에 이제 다시 여기서 이틀 3일간에 과연 25,000원 내외에서 어떤 반응을 보일지, 이런 것들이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러니까 수요일날 내외에 샀을 때 반등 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정확한 가격은 신일제약 같은 경우는 25,000원. 그러니까 신일제약 같은 경우 25,000원, 뭐 21,000원 뭐 이런데요. 근데 이거를 갖고 이렇게 보기보다 이 주식으로 하는 건 좀 리스크가 커요. 예를 들어 신풍제약을 제가 지금 여기서, 그쵸, 48,000원에 딱 찍어드렸어요. 근데 리스크가 커요. 굉장히 변동성이 커요. 그래서 물량을 조금만 하시거나 아예 안 하시거나 하면서 다른 종목을 하는 게 좋죠. 제약주 중에 사실은 할 만한 것들이 많습니다. 돈을 벌 수 있는 많은 것들이. 그래서 종목 어떤 걸 딱 찍어드리기는 좀 곤란해요. 제가 여태까지 유튜브에 구독자님에게 종목 정말 많이 드렸기 때문에 좀 곤란한데, 영상 계속 보시다 보면 또 제가 마음 약해서 좀 이따 또 안내해 드릴 수 있는데요. 먼저 예를 들어 제가 이제 한미약품이다, 뭐 한양이다, 뭐 이런 거 이렇게 CMG제약도 제가, 그쵸, 여기서 이렇게 추천해서 4, 5 이렇게 실패 시 매도 뭐 이런 식으로, 대주산업 같은 경우도 결국 급등 중 계속 소량 매수해, 계속 홀딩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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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주산업 홀딩해라, 홀딩해라 해가지고 막 회원분들이 돈을 엄청 많이 버셨어요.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 혹시라도 VIP 가입 관심 있으신 분들이 있을까봐 잠깐 안내해드리면요. 이런 거예요. 사실 돈이라는 거는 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렇게 좀 버는 게 중요해요. 이게 이제 사실은 한국테크놀로지 그룹도 보시면은 이걸로 60만 원 버셨잖아요. 그쵸? 이걸로 6월 27일부터 7월 31일까지 3,900만 원 버셨네요. 그쵸? 이게 거짓말이 아니고 여기 보세요. 그쵸? 3,900만 원 버셨어요.
제가 정말 그냥 실시간으로 안내해 드릴게요. 실시간. 제가 이제 VIP방에 보면 이런 식으로 막 안내해 드립니다. 독일 영상 내일 프리뷰 내일 뵙겠습니다. 막 이런 식으로 안내해 드려요. 그러면 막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막 회원분들이 그냥 심플하게 안내해 드릴게요. 그쵸? 이런 식으로 막 돈을 번다는 거예요. 그쵸? 이런 식으로. 이 어려운 시기에 선배님 여러 사람 살립니다. 선배님 만난 지 석 달째 7월 한 달 수익입니다. 뭐 감사합니다. 그쵸? 뭐 이런 식으로. 그쵸? 3,900만 원 버셨죠? 그쵸? 이분은 이제 4,700만 원 버셨죠. 그쵸? 그쵸? 6월 1일부터 7월 30일간 두 달간 4,700만 원 버시고, 이분은 뭐 3,900만 원 버시고, 그죠? 뭐 이런 식으로 번다는 거예요. 이분은 이제 석 달간 900만 원 버시고, 그죠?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버시는데, 사실 이제 제가 꼭 드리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은, 이게 회원분들이 결국에는, 자, 보시면은 막 1,000만 원, 6월 30일부터 7월 30일까지 1,000만 원, 7월 1일부터 7월 30일까지 1,000만 원. 참고로 이분은 뭐 2천만 원 갖고 하신다. 2천만 원 계좌로 한 달간 이렇게 1,000만 원 버신다. 예? 그쵸? 그래서 이분은 500만 원 버시고, 그쵸? 이런 식으로. 주식 시작한 지 3개월째입니다. 자본금 5천만 원으로 지금까지 900만 원 이상 수익 났습니다. 감사합니다. 그쵸? 뭐 괜찮죠. 그쵸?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보시면서 VIP 가입 관심 많으신 분들은 이제 이런 불특정 다수가 다 돈을 벌고 있다는 게 좀 핵심적이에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그쵸? 그쵸? 그래서 이렇게 좀 넓혀 볼게요. 보시면 7월 1일부터 7월 30일까지 630만 원을 버셨는데, 그러니까 이분이 뭐 4억이 있으신 게 아니고 매수 매도를 그만큼 많이 합니다. 그러니까 평균적으로는 2천에서 3천 갖고 하시네요. 2천 갖고 3천 하시는데 600만 원 버셨네요. 그쵸? 20% 30% 정도 올리신 거예요. 7월 한 달 동안. 그쵸? 다 보시면 이렇습니다. 2천 3천 갖고 해요. 그죠? 그래서 다 이렇게 돈을 벌었다. 그래서 VIP 가입 관심 있으신 분들만 한 달 30만 원대니까 이 번호로 문자로 이름만 남겨주시고 메일로 연락처만 남겨주세요. 무료 추천주는 따로 드리지 않습니다. 참고로 무료 체험방도 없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눌러주셔도 좋습니다. 가입 관심 없으신 분들은 한미약품 같은 거 추천받으시고 싶으면은 이제 한미약품 같은 경우도 진짜 여러분들 유튜브에서 제가 꾸준히 추천드려서 한 4% 5% 수익을 이렇게 나는 종목들 드리니까 이런 거 알림, 구독, 좋아요, 알림만 눌러주시고 한 달 30만 원대 있으시면 들어오셔서 공부하시면서 하시는 것도 괜찮아요. 왜냐면 뭐 어떤 분들은 뭐 1,000만 원 갖고 2천만 원 갖고 1,000만 원 벌었다 뭐 이런 분들이 있으시니까요. 그리고 뭐 한 달에 1억씩 버신 분도 계시고 그러시니까 이런 것도 참고하시고, 제가 이제 아무래도 아까도 보신 분 아시겠지만 주말에도 쉬지 않고 지금 보면은 제가 여기 보세요. 자, 44분, 그쵸?
주말 이거 오늘이에요. 오늘. 그쵸, 오늘 44분짜리 영상 주말에도 쉬지 않고 이렇게 VIP 방에 이렇게 올려드립니다. 그 1시간짜리 영상을 만들려면 참고적으로 한 2시간, 3시간 정도로 연구를 해서 해드립니다. 그러면 저는 일요일 하루는 이렇게 온전하게, 물론 이제 제가 개인적으로 종교활동도 하고 예배 드리고 딱 이렇게 시간 딱 되면 또 오후에 딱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간이 저는 그렇게 종교활동 딱 정확히 딱 교회 갈 딱 시간 딱 정해놓고 딱 하고 딱 해가지고 VIP 회원들을 위해서 딱 이렇게 해드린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꼭 전해주고 싶은 거는 여러분들이 이제 뭐 VIP 그 광고한다고 나쁘게 생각하지 마시고 다 보신 분들은 다 대주산업 같은 거 제가 VIP 61% 먹을 동안 여기 유튜브에 열심히 보셨으면 또 20% 30% 먹을 구간이 있었어요. 그래서 신풍제약, 신일제약은 좀 그렇게 대응을 해보시고요. 한미약품 같은 경우 축하드리고, 신규 유튜브 추천 중에 이제 화일약품 같은 거 제가 말씀드렸는데 이런 종목이 이제 12,650원 뭐 이런 라인에서 이제 좀 초단타라고 생각하세요. 초단타. 이런 라인 퀵 눌리면 퀵 먹는 거다. 초단타. 근데 다만 이런 거는 이제 좀 리스크가 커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한두 개 물량으로만 연습을 하시는 게 좋겠고, 사자마자 만약에 12,000원까지 급락 나오잖아요. 그럼 빨리 매도하세요. 손절 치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사자마자 올라가잖아요. 그러면 또 자기가 알아서 대응을 해서 수익을 내시면 되겠고요. 그죠? 근데 나는 이제 좀 느리게 가고 천천히 가는 실적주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사실은 제가 이제 좀 천천히 가는 종목은 잘 추천을 드리지 않는데, 어떤 종목 하나 드리고 싶네요. 어떤 종목 하나 드리고 싶은데 지금 갑자기 필이 꽂혔어요. 영상을 이래서 끝까지 열심히 보셔야 돼요. 영상 끝까지 열심히 보셔야 하는데 필이 좀 꽂혔는데, 이거는 다음 영상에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일단은 화일약품 하나 드렸으니까 여러분들 그런 점 인정해 주시고 구독, 좋아요, 알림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화일약품은 일단 12,000, 제가 말씀드렸죠? 12,500원부터 700원 이런 라인에서 한번 초단타적으로 한번 해보시고, 나는 보수적이야, 나는 보수적이야 하시는 분들 12,500원 전후, 나는 조금 공격적이야 하시는 분들 12,700원 그 전후, 뭐 이런 식으로 뭐 시가에서 어떻게 눌릴 때 잘 사느냐가 핵심입니다. 그래서 구독, 좋아요, 알림 눌러주시는 분들 위해서라도 제가 다음 추천주 한번 안내를 또 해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하나 뭐 드릴까 고민하다가 아무튼 지금 좀 좋은 거 하나 드릴까 합니다. 좋은 거 하나 드릴까 하는데 다음 영상에서 한번 기다려주세요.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